네, 안녕하세요. 3월 6일 오전 7시 56분, 네, 좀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 대한 비트에 대한 변동이 좀 있었는데, 어제 이제 방송 제가 그 1시 좀 넘어서 한 2시 정도에 방송을 끝냈는데, 방송 끝낼 때, 그러니까 끝나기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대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제 말씀이 드렸던 내용이 한 번 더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더 하락에 대해서 좀 보자 이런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위치에 대한 것은 이제 그 상단이었을 때, 그러니까 비트가 이제 위쪽에 있을 때 좀 지켜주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이 위치에 대해서 이탈이 됐을 때 한 번 더 이제 하락을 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의점이 있어요. 주의점이 뭐냐면 다 방송 중에 생방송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하락에 나왔을 때 이 위치까지 괜찮다. 하지만 현재 이 위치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 제대로 반등이 나오지 못하면 다시 한번 또 한번 하락을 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위험한 내용이 있다. 그래서 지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면 현재 이 위치 한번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것까지 말씀드린 게 요 내용인데, 지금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자, 좀 큰, 지금 30분 차트인데요. 자, 1시간 차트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지금 1시간 차트상에서 보면은 지금 26K 있지 않습니까? 26K, 62K 죄송합니다. 62K 여기 반등이 좀 살짝 나오고 있는 자리, 이 자리거든요. 이 위치가 정확한 반등이 자 이루어져야 되는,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한 반등에 대한, 자, 한번 크게 빠지고 나서 반등이 나와서 여기 안착되죠. 지금 이 1시간 차트를 제가 보는 이유가 이 캔들이 정확한 저항과, 자, 다시 한번 정확한 저항과 정확한 돌파와 정확한 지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보셔야 될 게 또 뭐냐면, 여기 밑꼬리를 생기고 여기 저항이 생겼던 이것까지도 정확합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에 대한, 자, 여기 보시죠. 64K 여기 보이시죠? 자, 64K 위쪽이, 자, 여기 64K 위쪽이 여기 64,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65, 이렇게. 자, 그럼 여긴 지워야 되겠죠. 이거는 어제 기준이고요. 여기 깨끗하게 지우겠습니다.
지금 이 위치 위를 자리를 잡아야 돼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65K 됩니다. 그래서 현재 흐름에 있어서 자리를 유지하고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돌파가 나와야지만이 비트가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리를 잡는다라고 해서 이 위치를 유지를 계속 해줘야 되지, 이 위치를 유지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현재 자, 속지 말아야 된다. 여기서 꼭 확인해야 된다라는 것이, 반등이 모든 흐름이 다 정확합니다, 지금. 하지만 반등에 대한 것이 정확하다라고 해서 지금 상황이 좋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 이 65K 근처, 자, 이 위쪽을 자리를 확실하게 잡아줘야지만이 좋은 수급이 알트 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어요. 지금부터 알트 쪽에 수급이 들어온다. 약간 약한 모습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알트 쪽에 수급이 들어오는 것과 그 다음에 비트가 좋은 모습이 확인이 되는 것, 네, 요 위치와 내용을 꼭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 강조드릴 만한, 그러니까 지금은 왜 하락이 됐느냐, 이런 것은 이제 방송 중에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글쎄 무슨 뭐 악재가 있느냐, 비트가 왜 방송 중에서도 어제 잠깐 하락이 나왔을 때 왜 그러느냐 이렇게 말씀들을 좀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 이 어제 제가 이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요거예요. 문제가 생긴 게 바로 지금 뭐 많이 상승이 나왔으니까 아주 쉽게 보면은 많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조정이 언제든지 나온다. 그죠? 이게 먼저죠. 이게 사실이다기보다도 요 내용이 우선이 될 수 있는데, 어제 이제 방송 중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요 하락에 대한 반등 있죠? 여기를 넘기지 못하면은 하락이 나와요. 그래서 어제 방송 끝날 때까지 제가 좀 늦게까지 확인을 했죠. 아, 요 캔들 하나 더 보겠다. 이 캔들 하나 더 보겠다라고 했던 게 바로 요거예요. 요 캔들에 대한 것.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등이 정확하게 요렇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 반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방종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추가 한 번을 봐야 된다. 그러니까 요 상승에 안착이 안 됐을 때는 하락을 봐야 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고 이렇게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요 내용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원화 차트로 이제 보시면 좀 밝죠? 예, 이제 밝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뭐 단기 평선에 대한 것과 그 다음에 또 요것도 말씀 다 드렸습니다. 요 위치에 대한 눌림까지 봐야 된다. 그래서 단기 평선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모든 것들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워낙 상승이 좋은 수급이 강한 이제 시바이누라든지 도지, 그죠? 요런 쪽에서 하락이 깊었던 거에 대한 반등까지도 그러니까 수급이 미리 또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비트에 대한 눌림과 비트 저점에 대한 수급, 그죠? 요 내용이 바로 이렇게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외의 종목들이죠. 그 외의 종목들이 수급이 들어오는, 알트 쪽에 수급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지금도 자리를 이렇게 잡는 것에서도 수급이 들어오지만 이 위쪽을 이렇게 또 자리를 잡으면 비트에 대한 안정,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안정성, 이런 모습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아마 수급이 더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트 쪽에서에 대한 흐름을 본다라고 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그 위치, 그죠? 예, 그 위치까지 바로 내려오는 모습. 그러니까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단기평선에 대한 이탈, 단기평선에 대한 이탈이 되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다, 이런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단기평선에 대한 이탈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것까지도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흐름에 있어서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보다, 자, 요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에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도 단기적으로 중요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꼭 확인하시고 이걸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 내용이 확인이 안 되신 다음에 무리하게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확한 흐름과 정확한 반등과 정확한 모든 수급이 들어오는 것은 맞지만 여기에서 만약에 저항이 생겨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위험할 수 있다. 요 내용에 있어서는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 좋지만 다시 하락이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이것도 말씀 다 드린 내용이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을 때 반드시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꼭 확인을 해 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